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척입니다. 제가 어제 아이폰 십육 플러스를 언박싱을 하고 퀄리티 이슈가 있었죠. 이 카메라 섬에 찍힘 이슈가 있었는데 쿠팡에서 바로바로 보내주셔가지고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봐도 정말 예쁘다. 이게 화이트가 티타늄 화이트 있잖아요, 프로에. 그거보다도 더 하얀 것 같아요. 이게 매장에서는 볼 수 없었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오케이, 여기 찍힌 거 없고요. 쭉 한번 볼게요. 제가 아이폰 텐 이후부터 십일 프로, 십이 프로, 십삼 프로, 십사 프로, 십오 프로 맥스, 그리고 오 년 만에 일반 모델로 돌아왔어요. 돌아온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저는 프로 모델을 고수한 이유가 일단 테크충이니까 고스펙을 쓰고 싶어가지고 프로 모델을 고수해왔고, 또 다른 이유가 하나가 망원 카메라예요. 망원 카메라의 부재가 일반 모델에서는 저한테는 좀 부족하게 느껴졌는데, 이번에 사천팔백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하면서 이 배 줌까지 구현이 가능하죠. 그리고 매크로 렌즈까지 구현이 가능해요. 매크로 영 점 오 배 줌, 일 배 줌, 이 배 줌 해가지고 네 개의 카메라가 있는 것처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대까지만 해도 프로 모델에만 이 액션 버튼을 넣어줬었는데 십육에서는 일반 모델에도 이 액션 버튼이 들어가요. 그리고 십육 시리즈의 카메라 컨트롤이 추가가 됐죠. 카메라 컨트롤도 프로 모델에만 넣어준 게 아니라 일반 모델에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프로 모델이 십오에서 십육 가면서 되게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십사에서 십오 프로로 갈 때 십구 그램 빼놓고서는 다시 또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일반에 또 큰 화면은 포기를 못하니까 플러스로 구매를 했고, 시그니처 컬러인 울트라마린이나 틸, 핑크 이런 거보다는 화이트가 깔끔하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질러봤는데 정말 예쁘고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는 외관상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필름을 들어보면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가 된 세라믹 쉴드 이 세대가 들어가 있죠. 오십 퍼센트 정도 강도가 높아졌답니다. 스크래치에 강하고요. 박스 구성품을 보면 카메라 섬처럼 이렇게 긴 원형으로 바뀌었죠. 원래 동그랗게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씨투씨 케이블에 유심 제거핀이 들어있고, 그 밑에 보시면 오, 사용설명서도 이렇게 길다랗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아쉬운 게 애플 스티커가 없어졌어요. 이 안에는 이렇게 책자처럼 되어 있고요. 애플 스티커가 없어진 거는 사실 쓸 데도 없었지만 좀 아쉬운 포인트고요. 어떤 분들은 차에도 붙이고 다니더라고요. 어, 무게 한번 재볼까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강화유리 포함해서 이백삼십육인데 강화유리 떼고 한번 재보니까 이백이십삼 그램 나오더라고요. 어제 잘못 배송왔던 거는 이백 그램 나왔었는데 십육 플러스를 한번 재볼게요. 얘도 딱 이백 그램 나오네요. 자, 언박싱을 했으니 이 친구를 보호해줄 강화유리랑 케이스를 착용을 해봐야겠죠? 믿고 쓰는 브랜드 신지모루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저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했었던 이 맥플러스 보조 배터리도 쓰고 차에서도 맥세이프로 거치를 하기 때문에 저는 맥세이프가 있는 거를 원했고, 일단 필름 먼저 붙여볼까요? 이거 만 원도 안 하는데 네 장이나 들어있어가지고 사봤는데 필름 붙여볼게요. Installation kit도 네 개나 들어있어요. 아주 혜자입니다, 혜자. 네, 부착이 완료가 됐고요. 케이스도 껴야죠.
제가 구입한 케이스는 M 에어클로 베이직입니다. 매트한 재질이고요. 두 배 자력 케이스도 있는데 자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런 액세서리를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은 이게 일어나더라고요. 오, 그래서 얘는 그거를 보호하는 제품이네요. 안쪽에 있네요. 자석이 안쪽에 있어서 떨어질 일은 절대 없을 것 같네요. 케이스 한번 끼워보면 예쁘다. 와, 정말 예쁘다. 깔끔하네요. 강화유리도 뭐 나쁘지 않고 케이스 특히 마음에 듭니다. 카메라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코너 부분에 이렇게 에어 댐퍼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lanyard loop나 뭐 스트랩 같은 걸 낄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 카메라 컨트롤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액세스가 편하고 어, 아주 깔끔합니다. 다시 한번 쿠팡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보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리뷰하는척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